안녕하십니까. 저는 M13 박테리오파지를 이용한 초격차 전자코 기술을 개발한 주식회사 젠라이프 대표 오진우입니다. 저희 젠라이프는 혁신적인 나노소재 기술을 통해 다양한 산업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저희 회사는 주로 환경 모니터링, 식품 품질 관리, 의료 진단 시스템 등 전자코 기술 제품을 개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연구실에서의 연구 성과가 실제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을 찾고자 고민해 왔습니다. 특히 M13 박테리오파지를 이용한 전자코 기술이 상업적으로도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하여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창업을 결심하였습니다. 창업 초기에는 기술 상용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자금 조달 문제와 기술의 안정성 확보가 주요한 과제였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정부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산업 파트너들과의 협력을 강화하였습니다. 특히 초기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기술의 실증 사례를 적극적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저희 젠라이프의 경쟁력은 바로 독창적인 전자코 기술에 있습니다. 지난 12년간 부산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면서 M13 박테리오파지 소재 제어 기술 및 전자코 소자화에 대한 노하우 및 지식재산권을 확보해 왔습니다. 저희 젠라이프 전자코는 높은 정확도와 다양한 분야에 응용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젠라이프의 장기적인 목표는 전자코를 이용한 호기 기반의 비침습 체외 진단 의료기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의료기기의 특성상 인허가에 오랜 시간이 소요되므로 장기적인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기적인 파이프라인으로 기능성 M13 박테리오파지 소재 판매와 산업별 맞춤 가스 분석 기술 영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나노 기술은 저희 제품의 핵심입니다. M13 박테리오파지의 나노 구조는 매우 높은 표면적과 반응성을 제공하여 작은 농도의 화학물질도 정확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제품은 기존의 기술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신뢰성 높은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젠라이프는 끊임없는 연구와 혁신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고객의 요구를 빠르게 파악하고 이에 맞춘 제품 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전략을 마련하여 다양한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환경과 건강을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저희 회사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인재를 추구합니다. 특히 나노 기술과 관련된 연구 경험이나 프로젝트 경험이 있는 인재를 선호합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 능력과 협업 정신입니다. 회사 내부적으로는 지속적인 교육 프로그램과 대학원 지원 등을 통해 인재들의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창업 CEO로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비전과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과정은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이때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팀을 이끄는 리더십과 소통 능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노기술 분야에서 창업을 준비하는 여러분, 도전과 혁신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노기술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와 배움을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해 나가길 바랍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자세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또한 창업을 취업의 도피처가 아닌 하나의 전문직으로 생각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누구나 창업을 쉽게 생각하고 뛰어드는 경우가 많은데 내면을 보면 취업의 도피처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여러 분야를 다 잘 하려 하지 말고 정확한 타겟팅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본인만의 전문성을 길러 이를 테스트할 수 있는 곳에서 경험을 쌓고 벤치마킹을 통해 스스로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젠라이프도 여러분의 꿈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젠라이프의 진단 디바이스 그리고 연구개발에 필요한 기구물의 설계, 제작을 책임지는 하드웨어 팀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주로 제품 설계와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사원 김동화입니다.
주식회사 젠라이프를 선택한 이유는 젠라이프 자체 개발로 이루어진 전자코가 가장 큽니다. 이를 이용하여 호기를 통한 폐암 조기 진단기기를 개발 중이며, 이는 많은 사람에게 건강한 시간을 선물할 수 있기에 젠라이프의 일원이 되어서 더욱이 좋은 의료 보조 진단기기 개발에 도움이 되도록 연구 개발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현재 제가 속해 있는 부서의 분위기는 자유로우나 모두가 맡은 일에 충실하기에 일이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이 체감됩니다. 이로 인해 하나의 기기를 설계, 제작하고 또 관리하는 과정을 되돌아보면서 굉장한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나노기술 분야는 새로운 발견과 기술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도전적이면서 매우 흥미롭고 또한 발전 가능성이 큰 분야입니다. 나노기술은 다양한 학문이 융합된 분야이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의 기술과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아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분야를 배우는 것도 기본적인 학문부터 쌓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나노기술 분야 취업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